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. 자, 오늘도 후절수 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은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예요. 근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막하죠. 집다운, 집다운 집도 없고 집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없어요. 정말 막막한 상황입니다. 흑 입장에서. 어떻게든 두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선 문제 들어가기 앞서 여기 하변 쪽에 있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후절수 문제이니만큼 이 부분에서 후절수의 모양이 나온다는 거 가볍게 살펴보고 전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여기에서 한 집, 흑 입장에서 한 집을 만들려면 이렇게 두는 건 안 되겠죠. 이렇게 두는 것도 안 되고, 자, 보시면은 빈 삼각 형태의 흑돌을 바보사궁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잡혀주는 그 기술이 필요합니다. 자, 백 입장에서도 다, 당연히 단수를 쳐야 되는데 절대 이 바보사궁돌을 살리지 말고, 살렸다간 한 집도 안 나잖아요. 잡혀주는 거예요. 잡혀주고 끊어서 잡으면 후수로 이쪽에서 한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그거를 의식을 하고 이 문제를 접근을 해야 돼요. 자, 후수로 한 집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이 되어 있다. 후절수로. 그리고 이제 귀쪽서부터 좌변 쪽에서 어떻게든 또 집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이 선수로 만들어야겠죠. 선수로 만든 다음 선수를 잡아서 또 하변 쪽에서 후절수를 이용해서 한 집 공간을 더 만들어야 되니까 그만큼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. 자, 우선 가장 쉽게 찔러가는 수. 찔러가는 수, 일단 어, 흑 입장에서 이렇게 둔다는 것은 저걸 상상을 했을 거예요. 자, 막아주면 젖혀갖고 끊더라도 그냥 단수를 치는 거는 이제 부담이 있기 때문에 하나 먹여치고 잡을 때 단수 쳐갖고, 자, 이으면 단수 쳐갖고, 이건 정말 흑으로선 최고의 시나리오죠. 백돌을 여섯 개나 잡고 크게 살았으니까요. 근데 문제는 어, 흑이 이렇게 찔렀을 때 백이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. 그냥 물러나 버려요. 그럼 이 상황에서는 흑은 후수로 이걸 접었다간 이쪽에서 집이 한 집도 안 나고 이쪽을 후절수로 만들면 이쪽으로 넘어가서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되겠죠. 자, 이런 경우는 발생하면 안 되니까 우선 일 번으로, 일 번으로 찔러가는 것이 아니라 이쪽을 젖혀두는 겁니다. 자, 젖혀두면은 백도 끊을 수밖에 없겠죠. 자, 끊을 때 그 다음에 뚫고 나갑니다. 자, 뚫고 나갔을 때 이제는 그, 이때야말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. 그죠? 넘어갔다간 먹여치고 이걸 당해서 다 잡히니까요. 그죠? 자, 백 입장에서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일 번 돌을 제압을 해둬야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가만히 단수를 쳐놓고 잡을 때, 자, 여기서 귀 쪽에서 어떻게든 흑 입장에서 선수로 한 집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. 선수로.
자, 이 상태에서 그냥 이어주면 딱 단수 쳐갖고 바부사공 형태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겠죠. 자, 흑은요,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자, 옆에 갖다 이렇게 붙이는 수도 선수예요. 자, 이렇게 갖다 붙였을 때 하변 쪽에 집을 없애는 거는 이렇게 딱 두어 갖고 사는 형태가 되겠죠. 자, 백은 일단 여길 못 둬요. 착수 금지. 자, 언뜻 패, 패의 모양처럼 보이지만 잡더라도 뒤에서부터 꽉 막아서 착수 금지를 이용해서 흑이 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칠 번으로 갖다 붙이면 백도 받아야 돼요. 받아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받는 거는 또 잡았을 때 또 받아야 되죠. 그럼 아까처럼 후절수로 살아버립니다. 자, 그래서 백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둔 다음 후절수를 이용해서 또 살 수 있다는 거 이해되시죠? 자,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, 어, 이렇게 붙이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붙여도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붙였을 때 이쪽 집을 없애면 먹여쳐 갖고 착수금지를 이용해서 살면 되고요. 그죠? 자, 여기서 살지 못하게 이렇게 뻗어두면은 그 다음에 후절수를 통해서 이렇게 살면 되겠죠. 세 개의 돌을 먹여쳐 봤자 한 집 공간이 확실하게 나니까요. 이해되시죠? 자, 처음으로 돌아가서, 자, 우선 이 문제에 접근할 때는 하변 쪽에 후절수로, 후지, 후수로, 후절수를 이용해서 어, 후수로 한 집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다. 이거를 의식을 하고서 좌변 쪽에서, 기쪽서부터 좌변 쪽으로 한 집 공간을 선수로 만들어야 된다는 게 포인트. 그냥 찔러가는 건 뻗어갖고 후수로 집을 만들어야 돼서 실패. 자, 그래서 먼저 젖히고 끊을 때 찌르고, 백 입장에서도 막을 수가 없었죠. 먹여치고 촉수로 잡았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다. 그럼 젖혀서 선수 교환을 해놓고 귀에서, 귀에서 선수를 이제 두 집 만들게 하는 선수를 두기 위해서 붙이거나 두거나. 자, 붙이는 거는 손을 뺐다간 이렇게 둬서 패의 형태가 아니라 착수금지 상태로 살아버리기 때문에 백도 받을 수밖에 없고, 자, 선수로 한 집 공간을 마련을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후절수를 통해서 또 한 집의 모양을 만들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도 막막한 상태였지만 이제 후절수와 그 다음에 이제 사활의 맥, 그리고 이제 선수 후수의 개념을 접목을 하니까 많은 도움이 되시죠. 자, 오늘도 이렇게 후절수 한 문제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